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손성훈입니다. 야뇨증이란 충분히 오줌을 가릴 나이인 만 오 세 이후 한 달에 두세 번 이상 수면 중에 오줌을 싸는 것을 말합니다. 오 세 아이들의 십오 퍼센트, 초등학교 들어가는 칠 세 아이들의 십 퍼센트에서 야뇨증이 발생합니다. 야뇨증은 발생 유형과 증상에 따라 일 차성과 이 차성, 단일성과 복합성 야뇨증으로 구분합니다. 일 차성 야뇨증은 태어나서부터 계속 야뇨증이 지속되는 경우로 야뇨증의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이 차성 야뇨증은 적어도 육 개월 이상 소변을 가리다가 다시 야뇨증의 경우로 동생의 출생, 유치원 입학, 이사, 친구나 형제들과의 갈등, 부모와의 이별, 부모의 이혼, 학교 문제, 학대, 입원 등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이 차성 야뇨증을 가진 아동의 칠십오 퍼센트에서는 정신적인 문제가 발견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단일성 야뇨증은 밤에서 소변을 가리지 못하는 경우이며 복합성 야뇨증은 주간에도 소변을 가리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특히 복합성 야뇨증은 치료가 잘 되지 않고 에이디에이치디를 동반하는 경우도 자주 있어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문의 주신 내용으로 볼 때 따님은 일 차성 야뇨증으로 보이네요. 야뇨증의 가장 중요한 원인은 배뇨 반사 조절 기능을 담당하는 뇌 신경계의 미성숙으로 방광이 팽창할 때 갑자기 방광내압이 증가하여 야뇨증이 발생합니다. 또한 심리적 불안, 스트레스는 뇌의 각성을 흐트러뜨리고 뇌간의 배뇨 중추를 자극하여 과민성 방광을 유도합니다. 야뇨증을 보이는 아동은 야뇨증으로 인한 수치심이나 스트레스를 보이며 에이디에이치디, 비행, 불안공포, 우울과 관련된 행동을 더 많이 보입니다. 특히 야뇨증을 보이는 아동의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정신적 문제를 보이는데 이는 정상아동의 두 배에서 네 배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성격 형성과 저하된 자긍심을 회복하기 위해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야뇨증이 지속되면 사회성 발달과 인격 형성에 나쁜 영향을 미치거나 정신적, 심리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래들과 함께 캠프에 가지 못한다거나 또는 친구를 방문하여 함께 잠을 자면서 하는 활동에 지장을 받습니다.
또래 아동들이나 부모들로부터 거부를 당하기도 하고 이러한 문제들로 자존심이 떨어지고 이차적인 우울증을 야기하기도 합니다. 한의원에서는 야뇨증의 원인과 심한 정도, 동반 문제와 예후 등을 판별하기 위해 체질검사와 발달검사, 심리검사와 평가척도검사, 뇌기능검사와 주의력검사, 신경인지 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이후 검사 결과에 따라 적합한 치료 방법과 치료기간이 결정됩니다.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진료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